베트남에서는 혹시 일부 사람들이라도 이렇게 해를 보러 가고 이런 문화가 있나요?
새해에는 사람들 기도하러 가는 사람이 있어요.
음,
절에 가서 기도하거나 교회에 가서 또 기도하고 아니면 집에서도 1월 1일 12시에 집에서 다 가족들 모여서 기도하는 거 있어요.
음, 음.
사람들 모여서 기도할 때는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이 있어요.
그래요?
바로 수박이에요.
수박이요?
수박? 예. 1년 내내 수박이 있지만 그 특별히 설날 되면은 엄청 큰 수박이 있어요. 모여서 수박 잘라서 먹고 그리고 특별히 있는 기도할 때는 쌀이랑 소금이 같이 있어요.
음,
고맙다고 그런 거 줘서 그렇게 의미로.
신기하네요.
예.
그러면 성경에도요, 그 옛날의 기록들이 다 있으니까 해가 바뀔 때마다 사람들이 했던 풍습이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
어떤 걸 했을까요?
그분들이 소위 하나님께서 이제 새해라고 정해주신 이 달을 아비브월이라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예레미야나 에스더에 가면 그걸 니산월이라고 또 다른 말로 표현을 하는데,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하게 역사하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새롭게 첫걸음을 내딛게 하는 그 부분을 새해 정월로 표현을 하세요. 그때 모든 분들이 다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릴 뿐만 아니라 특별히 그때도 이렇게 특별한 음식을 먹어요.
그래요?
예를 들면 사과를 꿀에 찍어 먹는다거나 또 평소에는 잘 안 먹는 하랄이라는 빵을 그 꿀에 찍어 먹는. 그래서 뭔가 이 새로운 것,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뭐냐면 오래된 것, 잘못된 것은 다 정리하고 이제 새롭게 기대감과 소망을 갖되 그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사하며 시작하는 거예요.
네.
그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새.